OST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둘이 싸우지 않게 해주세요. 때로는 심하고 다투지만 그래도 난 아직 어린 나지만 나를 믿어줄래? 언제까지까지나 너를 사랑할래. 사랑하게 해주세요. 영원토록 나 약속할게. 잠깐이라도 연락이
자, 질문 들어갑니다. 지성 최강희 씨가 나왔던 드라마 OST도 불렀었네요.
네. 아, 네.
와, 근데 진짜 그냥 칭찬이 아니라 노래 진짜 잘하네요, 에이핑크.
아, 감사합니다.
안 믿어지는데 이런 비주얼로 이런 노래를 한다는 게.
감사합니다.
잘하네요.
감사합니다.
좋겠어요. 자, 질문 들어갑니다. 사랑에 빠지면 물불 안 가릴 것 같은 멤버. 그냥 느낌상, 자, 뭐 그냥 정열적일 수도 있고.
네.
자, 하나, 둘, 셋. 누구야?
저요?
하영이? 나은이?
네.
네.
하영이?
저는 나은이.
하영이랑 나은이.
네.
하영이랑 나은이?
네.
나은이도.
하영이 그럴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예. 아, 느낌에.
아.
정열적이군요.
<laughs> 아, 제가 왜요, 언니?
응?
궁금해요.
근데 그거는 외호가 아니야. 그냥 느낌이거든, 느낌.
아, 진짜요?
맞아요.
예,
아, 이게
네.
그치.
이유를 들을 수는 없는 거예요?
아.
그래, 고민은 남아.
여기서.
아.
예, 예. 그죠, 이렇게 느낌이, 네, 느낌이.
아.
네.
헌신적일 것 같다는 뜻인가요?
아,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니면 나쁜 남자한테 푹 빠지는 스타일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고.
에헤이.
그럼 건져줘야죠.
나쁜 남자 좋아해요.
네.
하영.
저는, 아, 그런가?
하영이 나쁜 남자 좋아해.
아니, 그냥 느낌.
아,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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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은이는 왜?
저는 왜요?
예.
언니가 되게 평소에 애교가 없는데 우결을 보니까 은근한
네.
아, 그래.
돌직구들을 툭툭 던지더라고요.
우결에 나오죠? 예.
네, 이렇게 무뚝뚝한 친구가 막상 사랑을 하면 이렇게 물불 안 가릴 것 같은, 네, 그런
그러니까.
네.
느낌이죠.
장난 아니다. 더해, 더해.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나은이.
네.
그쵸?
잘 모르겠어요.
자.